안녕하세요. 카엔 대표 권동욱입니다. 자, 금일은 경기도 수원시로에서 전동 트렁크 설치해 드리러 가고 있습니다. 시공해 드릴 차량은 K5 dl3 차종입니다. 정말 운이 좋게 지금 고객님께서 지금 재고가 소량밖에 없으신데 상담한 지 2시간 만에 저하고 지금 스케줄도 맞으셔서 제가 지금 장착해 드리러 가고 있습니다. 고객님은 아실지 모르겠지만 이 재고 조금 오래 기다리셔야 되는 재고였지만 제가 운 좋게 재고를 좀 보유하고 있었기 때문에 고객님 이렇게 빨리 장착해 드릴 수 있었습니다. 고객님도 운이 좋으셨고 저도 좀 운이 좋았던 상황이라고 생각됩니다. 이제 사실 이 시공해 드리고 나면 예약분 빼고 재고가 한 대분 정도 이제 남았습니다. 그래서 혹시나 전동 트렁크 하고 싶다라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조금 고민을 조금 줄이시고 좀 빨리 연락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번 차수가 이제 시공 마무리되게 되면 재고가 이제 2월 말 정도에 재입고 예정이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잠시 뒤 고객님 차량에서 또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 뒤 뵙겠습니다. 자, 고객님 차량에 도착했습니다. 지금은 전동 트렁크 시공 전입니다. 시공 전에는 어떻게 작동하는지 먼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보시면 순정 버튼 원터치만 누르시게 되면 이렇게 퉁 하고 스프링이 있기 때문에 열리게 되고, 그 다음에 닫으실 때는 지금 밑에 손잡이가 없습니다. 그래서 닫으실 때는 여기를 잡거나 아니면 여기를 잡고 이렇게 내리셔서 여기를 잡고 이렇게 꿍 내리셨어야 됐습니다. 그리고 스마트 키에 보시게 되면 열린 버튼이 있습니다. 이 버튼을 누르시면 동일하게 퉁 하고만 열리고, 닫으실 때 동일하게 이렇게 잡고 이렇게 내리셨어야지만 됐습니다. 그리고 실내에도 보시면 열린 버튼이 있습니다. 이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 트렁크 도어가 딸깍하고 그냥 열리게 되어 있고, 그 다음에 닫으실 때는 이 버튼을 누르시면 지금 작동을 안 하죠. 그래서 뒤로 가셔서 이렇게 잡고 이렇게 닫으셨어야지만 됐습니다. 그렇지만 전동 트렁크 시공되시게 되면 전부 다 이제 원터치로 열고 닫고 다 하실 수 있으니까 시공 이후에 한번 또 영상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 뒤 뵙겠습니다.
자, 고객님 K5 차량의 전동 트렁크 시공 마무리 되셨습니다. 그러면 간단하게 사용 방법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여기 스마트 키에 보시게 되면 네, 여기 열린 그림이 있습니다. 이 버튼을 1초, 2초 누르시게 되면 트렁크 도어는 열리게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닫으실 때 동일하게 이 버튼을 1초, 2초 누르시면 트렁크 도어는 닫히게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보시면 순정 버튼, 순정 버튼은 그냥 원터치만 누르시면 트렁크 도어 열리게 되어 있고, 그 다음에 닫으실 때 이 버튼을 원터치만 누르시게 되면 트렁크 도어는 닫히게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실내에도 열린 버튼이 있습니다. 자, 열린 버튼은 여실 때는 한 번만 원터치 누르시게 되면 트렁크 도어 열리게 되어 있고, 닫으실 때는 이 버튼을 1초, 2초 누르시게 되면 트렁크 도어는 닫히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제 실내에서도 열고 닫고 다 하실 수 있으시고, 내리실 때 트렁크 도어를 누르셔서 여시고 트렁크에서 짐 정리하고 나신 다음에 가실 때 저희가 만들어 드린 이 버튼을 누르셔도 실내에 꼭 안 가셔도 이 버튼만 누르셔도 트렁크 도어는 닫으실 수 있습니다. 실내 버튼, 그 다음에 트렁크 순정 버튼, 그 다음에 스마트 키 버튼 세 가지 다 모두 호환이 되기 때문에 이제 고객님 편하게 열고 닫고 하실 수 있습니다. K5가 완벽한 차량이긴 한데 한 가지 아쉬웠던 게 전동 트렁크였습니다. 이제 전동 트렁크까지 시공 마무리 되셨으니까 이제 편하게 타실 수 있으실 겁니다. 감사합니다. 카엔이었습니다.